파킨슨병 초기 신체활동, 인지기능 저하 지연 확인. 초기 파킨슨병 환자가 적극적인 신체활동을 할 경우 인지기능 저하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는 인하대병원 신경과 김율 교수가 진행한 이번 연구를 통해 신체활동을 진행한 에프 사 변이 환자의 인지장애 점수 감소가 확인됐습니다. 에프 사 유전자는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 연구를 보면 초기 파킨슨병 환자의 인지기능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번 연구는 파킨슨병 진행 표지자 프로젝트에 포함된 초기 파킨슨병 환자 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들 중 이십칠 퍼센트가 에프 사 유전자 변이를 보유했습니다. 환자들은 여가활동과 가사활동, 직업 또는 봉사활동 등 신체활동에 대한 설문지를 작성했고 이후 총 이 년 동안 몬트리올 인지평가를 받았습니다. 연구 시작 시점에서는 그룹 간 큰 차이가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년의 경과 관찰에서 에프 사 그룹이 미보유 그룹보다 점수가 일 점 삼 점 더 감소됐습니다. 신체 활동량이 많을수록 에프 사가 인지기능 저하에 미치는 영향은 유의하게 감소했으며 이러한 효과는 고강도뿐만 아니라 저강도에도 확인됐습니다. 김율 교수는 파킨슨병 환자에게 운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결과를 보였다며 신체활동이 인지기능 저하를 지연시키는 가능성을 제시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교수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파킨슨병 환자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 개발 연구과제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